세상에 아무리 모순이 있을지라도 시선의 수준을 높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, 여러분요. 밑에 내려보지 않길 바래요. 주만 바라보고 흔들림이 없어요. 또 교회에서 마찬가지예요. 주만 바라보면 깊이가 생겨요. 자꾸 한 번 넘어가 봐요. 그 다음 깊이가 이만큼 가요. 두 번 넘어가 봐요. 눈에 보이는 거 보지 말고 한 번씩 뛰어넘어 보세요. 그럼 시각 내공이 생겨요. 그럼 나중에는 그냥 이렇게 보여요. 어, 저 문제 이렇게 하면 돼. 끄떡끄떡하게 돼요. 스물세 살 때 됐던 이 엄마가 딸을 키웠던 내공같이 그냥 끄떡끄떡해요. 그것이 깊은 해안의 경지에 들어가는 거예요, 여러분요. 이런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리고 그 시선으로 축복이 통한다는 거예요. 그 시선 때문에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, 여러분요. 노아가 방주에서 여덟 가정, 여덟 식구 몽땅 구원받았듯이 물론 구원받는 것도 축복이고 노아에게 그 많은 그 다음 세대에 포도나무를 심을 수 있는 권을 누가 주셨어요? 하나님이 주시잖아요. 그럼 여러분 좋아하는 물질적인 축복은 어디서 나와요? 여러분 주만 바라보고 여러분의 시선만 고정돼 있으면 누가? 하나님이 채워주세요. 한번 그 나라와 그를 구하면 시작! 나머지는 더하신다. 이 복을 다 누리시길 축원드립니다.